가자 가자. 페나코니 들어가자. 어? 이 프로그램은 스타피스 컴퍼니와 함께합니다. 오.
잭잭잭잭잭잭 잭잭잭잭잭잭 잭잭잭잭잭잭.
오, 나온다 나온다 피브이.
미래를 위해서요.
모두 저를 따라오세요.
오, 반디!
조무래기들부터 처리하고 나서 널 어떻게 손볼지 이야기해볼까.
자, 부트일.
마지막 한 발을 쏴주마.
오. 오.
다들 준비됐니?
와, 잠만.
드디어 오셨네요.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헉!
이제 무대에 오를 시간이에요.
반, 로빈. 헉! 아니, 이 노래는 치트키잖아.
그건 저희의 마지막 희망이기도 해요.
어, 뭐야. 아니, 뭐야.
반딧불이처럼 죽음을 각오하고 불 속에 뛰어들면 살 거야.
어, 어, 경원은, 어, 음울?
될까?
아, 얜 또 누구야? 눈물은 잠에서 깬 후에. 아니, 신경원 뭐야. 신음월 뭐고. 에? 어, 빼미 형.
<laughs> 아무튼 좋은 아침, 점심, 저녁입니다. 빼미에요.
부어치킨에서 살아 돌아왔구나.
시청자 여러분께
어?
왜 좀 더 쉬지 않으시는 거예요?
로빈.
그게 스크린 앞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와, 잠만. 어벤츄린 윙크한 거 봤어요, 님들? 아씨, 미친.
자, 우리 어?
어? 신규 캐릭터 소개. 어, 로빈? 어, 뭐야, 이 노래 뭐야, 노래 뭐야.
우선 미모와 재능을 겸비한 우주의 유명 가수 로빈입니다.
와, 개 이쁘다.
제 비술은 주위의 특수 영역을 만들어낼 수 있죠. 영역 내의 적은 끌어들여지지만 자발적으로 따라오면서도 절 공격하진 않아요.
뭐지? 오. 아.
전 동료들과의 협동작전에 능하고 모두에게 서포트와 버프를 제공해요.
저 전투 스킬. 어, 버프 준다네요.
예를 들어 제 전투 스킬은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를 증가시킨답니다.
가피증.
특성은 아군 캐릭터가 적을 공격하면 제 에너지를 추가로 회복시켜주죠.
은하 가수인 로빈 씨는 노래를 전투에 녹여냈어요.
음.
필살기를 발동하면 로빈 씨가 심금을 울리는 노래를 부르며 공연 상태에 진입해 모든 동료를 즉시 행동하게 하고 아군에게 전투 버프를 제공하죠.
전원 즉시 행동이라니 로빈 씨는 실력을 감추고 있었군요.
아니, 노래,
게다가 이 노래는 희망으로 가득 찬 느낌이라 감상하기 좋네요.
궁극기를 쓰면 노래를 부른대요.
모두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그리고 즉시행동.
필살기 효과가 발동하는 동안 동료가 적을 공격할 때마다 전 적에게 추가 피해를 가할 수 있어요.
아, 추가 피해.
또한 제어류 디버프 상태에 면역되죠.
로빈 씨는
면역?
이죠.
아니, 근데 이거 버추얼 한 것 같은데요?
로빈의 새 앨범 인사이드가 오월 구일에 정식으로 발매된다니 정말 기쁘군요.
뒤에 지금 유에이가 지금 버추얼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도 노래 미리 듣기를 준비했어요.
어어어, 노래, 노래.
우리 다 같이 들어봐요.
아, 반디야. 반디야. 어, 은하에서 메로 흔들리며. 오, 와우. 와, 뭐야 이거. 오, 좋아, 좋아.
미리 듣기는 어땠나요?
야, 노래 되게 좋다.
여러분의 감상을.
아, 뭐지? 어, 부트힐? 맞다, 부트힐 누구야 얘? 기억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뭐야, 발차기. 음. 아, 잠깐만, 뭐야. 음. 아니, 물리학점 강제 부여?
피해를 가하며 목표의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킵니다.
예, 을랑 왜 있음?
영화 같은 필살기네요. 저 의뢰서엔 적의 초상화가 있겠네요.
와.
목표 고정, 정밀 타격. 음, 정말 멋진 카우보이답네요.
아, 잠깐만, 진짜 을랑 왜 써?
습니다.
로빈이랑 똑같은 닭날개가 있어요.
전투 진입 하모니 성가대 신주의 날이 차지를 완료하면 앙상블을 발동해요.
또 봐봐, 이거 닭날개 아니야, 닭날개? 이거 닭날개?
앙상블은 신주의 날 중 행동 단일 아군에게 피해를
아, 앙상블이요? 앙상블 스타즈.
설마 삼 단계도 있는 건 아니겠죠?
아니, 잠깐만, 이거 쉴드 곱하기 이 뭐야, 이거.
삼 단계에서는 이 강력한 상대가 한층 더 강화됩니다.
쉴드 곱하기 이.
그 공격은 모든 아군에게 방어력을 무시하는 대량의 피해를 줍니다.
이건 또 뭐야? 어? 아니, 이 손 또 뭐야? 에?
어,
음, 정말 까다로운 적이네.
어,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아, 로빈은 이거 먹어요. 다행이다.
다음은 이 점 이 버전의 워프 정보입니다.
오! 토파즈 복각입니다.
이 점 이 버전 상반기 워프 이벤트에서 개척자는 한정 오성 캐릭터, 이 점 이 버전 후반부 워프 이벤트에서 개척자는 한정 오성 캐릭터 부트힐을 획득할 수 있어요.
아, 토파즈 복각합니다. 아, 역시 부존 부연이네요, 부연. 역시.
누구?
아, 역시.
짜릿한 십연차 보급 이벤트!
역시 십연차.
개척자님은 잊지 말고 로그인해 수령해주세요. 캐릭터 승급 재료인 스타피스 사원증을 획득할 수 있어요.
아, 이건 로빈, 와.
가족, 부트힐, 컴퍼니 간의 관계로 볼 때
로빈 보스네요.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설마, 페그오, 호요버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
곱하기 페그오?
뭐야?
응? 뭐지? S P A R K L E 은하열차 재즈 음악의 밤은 해당 프로그램이 종료된 후 호요페어 채널에서 정식으로 방영됩니다.
이거 공식 방송 끝나고 합니다. 재즈나이트.
여러분, 어서 도망치세요!
어, 바로 끝내주네.